오늘은 사사기 17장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 속에서 우리가 힘을 얻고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고 또 주님을 어떻게 믿어야 될지 깨닫고 큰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사사기 16장까지 내용을 다루면서 사사기에 등장하는 마지막 사사, 바로 삼손에 관한 이야기를 잘 살펴보았습니다. 왕이 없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것이 당시 그 시대를 향한 성경의 평가였습니다. 그와 같이 평가되는 사사시대의 그러한 이스라엘을 통해 성경은 오늘 우리 시대의 신앙을 점검해 보는 그런 시간으로 삼아야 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왕이 되시지만 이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자기의 왕으로 모셔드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만든 왕을 그렇게 쫓아가는 그런 이스라엘을 통해서 과연 나의 삶에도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정말 그분을 나의 왕으로 모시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영적인 배교와 그들의 타락의 문제, 여러분 이것은 한두 사람만의 가지고 있는 그들의 아주 지엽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그들 가운데 신실한 일꾼들도 있었지만, 그러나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한 대표 주자로 세워진 그들의 선택받은 이스라엘의 사사들조차도 그들의 신앙 없음과 믿음 없음의 그 끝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보시는 17장 이후에 펼쳐지는 이야기들을 보시면 지금까지 사사기에서 다루었던 사사 중심의 자리에서 더 나아가서 당시 종교의 영역들, 그리고 일반 백성들의 일상의 생활의 그 삶의 자리들, 그리고 각 지파가 보여주는 아주 이기적이고 부패한 그야말로 총체적인 난국의 상황들을 보여주면서, 그런 상황 속에 빠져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우리로 하여금 정말 가슴 아프게 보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이야기들을 다루게 됩니다. 그러나 이런 신앙의 본질적인 문제와 위기가 당시 그 시대, 그 사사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향한 경고의 말씀으로 우리가 귀담아 듣고 어떻게 우리가 주님을 따르고 순종해야 할 것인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먼저 오늘 17장을 시작하는 1절에 보시면 에브라임 산지에 거하는 미가라는 한 사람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 미가라는 사람이 어떤 배경에 어떤 사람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를 다루고 있지는 않지만, 그러나 그와 그의 어머니가 함께 나누는 대화, 또 그들이 취하는 그런 행동들, 이런 것들을 듣고 또 들여다보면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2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1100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아멘. 미가가 어머니의 돈을 훔쳤다라고 했습니다. 다 큰 자녀가 부모의 돈을 훔쳤는데, 그렇게 은 1100을 잃어버린 어머니가 자신이 그렇게 돈을 잃어버리고 나서 그 범인에 대해서 하도 저주를 퍼부으니까 듣다 듣다 이 아들이 찔려서 그 돈을 다시 어머니에게 돌려드렸습니다. 아들이 범인인 줄 몰랐을 때는 그렇게 저주를 퍼부어대다가 아들이 범인인 것을 알게 되니까 지금까지 저주하던 그의 태도가 바뀌어서 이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제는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돌려받은 은을 하나님께, 여호와께 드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데 여호와께 드리는 그 방식을 보면 그 또한 이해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하나님께 드린 은으로 신상을 만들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보면 그의 집에는 이미 신당이 있었기 때문에 그곳에 그가 만든 그 신상을 가져다 두고 미가가 자기 아들 중에 한 사람을 제사장으로 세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속한다고 했으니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이고, 그들은 분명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사는 그들의 집인데 하나님이 아닌 자기가 섬길 우상을 만들고 신당까지 지어놓고 또 그것을 위해 심지어 자격 없는 아들을 데려다가 제사장으로 삼았다. 그 정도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 같은 행동을 보면서 그에 대한 평가를 보면 6절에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당시 일반 성도들, 일반 백성들의 삶을 들여다보니 정말 더 이상 하나님은 그들의 왕이 아니었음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말로는 하나님께 복받기를 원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2절 말미에 여호와라는 이름까지 언급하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과는 전혀 무관한 방식의 삶을 살고 택하고 있으면서, 그러면서도 그들은 여전히 내가 하나님께 복받기를 원한다, 복을 달라, 이렇게 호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혀 하나님의 뜻과는 무관하게 살아가면서 그러면서도 하나님께는 복을 달라고 요청하는 그런 모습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일반인들의 생각과 삶의 자리 속에 일반화되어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던 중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미가의 집에 어느 날 한 청년이 방문을 했습니다. 7절 말씀해 보시면 그의 신분은 레위인인데 유다 베들레헴 출신이었다라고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레위인 청년이 왜 그곳에 오게 되었습니까? 8절을 보십시오. 그 사람이 거주할 곳을 찾고자 하여 그 성읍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가다가 에브라임 산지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매. 지금 우리 8절 말씀을 통해서 당시 상황이 어떠한 상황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레위인이 거주할 만한 곳이 마땅치 않아서 자신이 살 곳을 찾아 헤매야 하는, 다시 말해 그 레위인이 먹고 살 만한 곳을 찾아서 방황하는 그런 시대가 당시 이스라엘의 시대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각 지파별로 땅을 제비 뽑아 나눌 때에, 분배할 때에 12지파 가운데 레위 자손들, 레위 후손들에게는 땅을 기업으로 주지 않았습니다. 다만 각 지파별로 얻은 그 땅에 속한 몇몇 도성들을 주어서 그 안에 나누어 살도록 그렇게 했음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근데 땅을 기업으로 주지 않았다라는 그 말은 그들이 스스로 농사나 목축업이나 이런 것들을 하면서 어떤 그런 것을 통해 얻어지는 수입이 이 레위 자손들에게는 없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다만 그들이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자신의 어떤 수입을 위해서, 어떤 물질적인 어떤 이익을 위해서 일하는 자들이 아니라 그들은 성막 안에서 그들의 생계를 위함이 아니라 성막 안에서 오로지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을 섬기는 그 일들을 맡아서 감당해야 했던 애들이 바로 레위 자손들입니다. 그러면 이 레위인들은 과연 무엇으로 어떻게 뭘 먹고 살아야 했을까요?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11조가 등장하는 것입니다. 일반 백성들이 열심히 일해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면서 그렇게 그 수확물을 통해 11조의 예물을 드리면 그것을 통해 성막 안에서 일하는 레위인들, 그 레위 자손들은 생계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일반 백성들이 드리는 그 예물을 통해 그들의 생계가 보장되었기 때문에 그들은 살면서 다른 어떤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염려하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을 섬기고 또 그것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하는 그 일에 열심을 내면 그것으로 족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충분한 삶이 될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입니까? 레위인들이 자기 처소를 떠나야만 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왜요? 먹고 사는 문제를 걱정하지 않으면 안 될 상황이 펼쳐졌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왜 레위인들이 먹고 사는 문제를 걱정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을까요? 왜 그들이 먹고 사는 문제를 고민하여 생계를 위한 거처를 찾는 그러한 상황들이 벌어졌겠습니까? 당시 6절에 보시면 그 시대를 어떤 시대라고 했습니까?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던 시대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 사람들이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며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지 않으니 당연히 성막에 제대로 그들이 드려야 할 예물을 드리거나 그들이 십일조를 드리는 그러한 일들과 그러한 이들이 얼마나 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제대로 성도들이 헌금 생활이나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될 예물에 대해서 드리는 일들이 제대로 행해지지 않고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런 걱정 없이 성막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전념할 수가 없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먹고 살 방도를 스스로 찾아 헤매야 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견디다 못해 그가 자기 처소를 떠나서 에브라임 산지까지 이르러 미가의 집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미가가 이 레위인 청년을 만나게 되니 아, 잘됐다 싶어서 그를 자기 집안에 자기를 위한 제사장이 되어달라고 요청하고 부탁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10절을 보십시오. 미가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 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하므로 그 레위인이 들어갔더라. 우리나라 옛날 병원에 오달이라는 사람이 불리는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들은 의사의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저 의사 옆에서 의사가 하는 치료, 의사가 하는 수술들을 옆에서 곁눈질로 보면서 배우며 그냥 그렇게 눈길로 그렇게 보며 알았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환자들이 많고 바쁘면 실제로 환자들을 대신 의사 대신 수술하는 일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종종 그런 일들 때문에 의료사고도 많이 있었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마치 그런 겁니다. 제대로 신학을 공부하지 않은 그러한 아들을 제사장으로 두고 있었는데 제대로 자격증을 갖춘 한 사람이 찾아오고 그를 만나게 되니 이제는 그에게 제사장이 되어줄 것을 요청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미가가 지금 이 청년에게 제시한 조건을 들여다보면 은 10개와 의복 한 벌과 또 먹을 것을 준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정확히 어떤 얼마 정도의 금액인가를 환산해 보기 조금 어렵다 할지라도 이것은 꽤 아주 큰 연봉에 해당하는 그런 정도의 조건을 제시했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11절에 보시면 그 레위인 청년도 어떻게 했습니까? 그 조건이 만족스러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지금 미가가 자기 집을 위한 제사장을 고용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13절을 보십시오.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 아노라 하니라. 이제 우리 집을 위한 제사장까지 세웠으니 완벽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복을 주실 거라는 겁니까? 여호와께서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그는 생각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일련의 내용들을 통해서 먼저 이 미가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생각, 그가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어떤 것이었는지 그의 생각을 우리는 엿볼 수 있습니다. 분명 10절에 보면 미가는 이 레위인 청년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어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말로는 아버지와 제사장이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어땠습니까? 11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11절을 보십시오. 그 레위인이 그 사람과 함께 거주하기를 만족하게 생각했으니 이는 그 청년이 미가의 아들 중 하나같이 됨이라. 분명 제사장이 되어달라고 이야기할 때에 아버지와 같은 존재로서의 제사장이 되어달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실제로는 그의 아들 중 하나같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으로서 나에게 바른 신앙과 바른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말은 했지만 실제로는 말만 그랬다는 겁니다. 말만 그렇게 얘기했지 그에게 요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무엇을 하든 어떻게 하든 무조건 내가 형통하고 그렇게 복만 받으면 된다, 복만 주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과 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교회를 다니지만 말씀대로 살겠습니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어떻든 늘 내게 복 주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든 불순종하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해 주셔야 되고 내가 복을 받아야 되고 내가 무조건 잘 돼야 되고 이것이 늘 앞서 있는 이것을 바라는 것과 같은 상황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불순종하는 자에게 임하는 저주와 심판에 관한 이야기들은 싹 빼놓고 오로지 복, 복, 복이라는 단어에만 동그라미를 크게 쳐놓고 그것을 위해 기도하는 것과 같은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가 설교 시간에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싫어합니다. 심판과 저주의 말씀을 전하면 불편해합니다. 심지어 항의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한 주 동안 성도들이 세상에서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지 아냐고, 또 얼마나 지쳐있는지, 교회까지 와서 이렇게 불편한 이야기를 들어야 하냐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좀 따뜻하고 위로되는, 격려하고 희망찬 이야기를 해줄 수 없냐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기에 만약 목사가 헌금 생활에 관한 설교라도 하면 교회가 돈만 밝힌다고 시대에 맞지 않는 비성경적인 설교를 한다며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기도 제목의 첫 번째는 늘 물질의 축복을 주십시오. 이것이 첫 번째고 전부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목사가 성도들의 눈치를 보기 시작할 것입니다. 혹 교회의 재정이 어려워지지는 않을까 생각해서 사람 귀에 듣기 좋은 말들만 설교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레위인이 다른 일자리를 찾아 헤매고 방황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왜 교회가 재정이 어려울까요? 여러분, 교회의 재정이 어려운 건 교회의 크기 문제가 아니라 교회가 크면 재정이 넉넉하고 교회가 작으면 재정이 꼭 어렵고 이런 것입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 것이 아니라 실제로는 성경적인 말씀대로 헌금 생활을 잘하면 실제로는 교회 크기와 상관없이 재정이 어려울 일이 없습니다. 물론 부자가 많으면 헌금이 작은 교회들보다 더 많을 수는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정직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날 성도들 가운데 온전한 십일조, 온전한 절기헌금, 온전한 주일헌금을 드리는 분들이 과연 몇 프로나 될까요?
당시 이스라엘의 상황이 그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제대로 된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그들에게 주어진 그 의무를 잘 감당하지 않으니까 성막의 상황이 다 무너져 버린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살아갈 형편이 막막해진 것입니다. 이것을 달리 말하면 그들의 영적인 상황들, 그들의 신앙적인 환경들, 그들의 울타리가 다 무너져 버렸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그들을 보호해주고 지켜줄 만한 어떤 신앙과 영적인 어떤 그 보호막들이 다 뜯겨져 나갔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성막 안에 머물면서 이스라엘 전체를 위한 제사장과 레위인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한 개인의 사사로운 이익과 욕심을 채우기 위한 수단으로 성직자들이 그렇게 일을 해야 하는 그런 위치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그러니 여기서 하나님의 부흥과 위대한 역사를 위한 그 어떤 그 무엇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내 삶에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그 참된 목적에는 관심이 없으면서도, 그러면서 마치 하나님을 내 손 안에 붙들고 쥐고 내 마음대로 흔들 수 있는 어떤 드라빔 같은 그런 우상단지처럼 여기며 내 목적대로 좌지우지하려고 하니, 과연 그러한 인생들 가운데 진짜 하나님의 주시는 그 하늘의 복을 제대로 받을 수 있겠습니까? 사사시대의 문제는 그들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정말 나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저 하나님을 나에게 복 주시는 분, 그저 내가 이 땅을 살면서 부자로 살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그런 분이면 족하다라는 정도로 여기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6절이 그 시대를 평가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잘 귀담아 듣고 그것을 거울 삼아 나를 비추어 하나님만을 나의 왕으로 섬기는 진짜 신앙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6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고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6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오늘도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